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혼공TV의 혼공쌤입니다. 아, 제가 너무 웃음이 나오는 게
왜 이렇게 못하세요? <laughs>
나름 각 잡아서 했어요.
아, 그랬어요?
<laughs> 저기 진짜 현실 부부를 보는 느낌입니다.
네. 네.
아, 네.
방금 들으셨죠? 왜 이렇게 못하세요? 하면서 <laughs> 아까도 또 네,
네. 본인이나 좀 신경 쓰세요.
아, 하고 있어요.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보기 좋고요. 아까 또 술톤 이후로
계속 신경 쓰여서 지금.
구독자 많이 느셨다고.
아, 그래요? 좋은 소식이네요.
네.
<laughs> 사실은 네, 거의 뭐 한 방울, 거의가 아니죠.
고마워하세요.
한 방울도 안 드셨고, 홍대 바이브가 지금 너무 좋다 보니까.
아, 조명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지금.
날이 추워서 지금.
조명이요?
네. 왠지 남편 편 들어있지.
아니, 3인 선생인 게 술톤에 번지고 여기는 어둡고 이거 약간 좀 조명이 특이하네요.
아, 맞습니다. 어둡고. 네, 근데 조명은 지금 네, 똑같이 있거든요.
그게 똑같은데 신기합니다.
네, 신기합니다.
네.
네.
나중에 저 세수하고 민낯으로 한번 저희 <laughs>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좀 더 전 친근하게 다가가는 사실 좀 좋아하거든요.
네, 좋네요.
그래서 1편하고 2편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우리 교집합 스튜디오에 우리 또 이게 권태형 소장님, 우리 주단 선생님 맞습니다.
주단쌤, 네.
그렇습니다.
영어, 수학 보셨죠? 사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죠?
네.
네, 서로 지적하고. 그래서 다 우리 1, 2편 잘 봐주시고 우리 3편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렸거든요. 책을 읽는 게 결국은 이제 문해력 정답이 아닐까. 사실 뭐 상당 부분 맞습니다. 예, 그거로 시작이 되는데, 근데 우리 애는 책을 읽었는데도 문해력이 늘지 않았어요 라고 또 이렇게 또 반문하실 분들도 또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거고요. 자, 첫 번째, 문해력으로 그러면 이어지지 않는 잘못된 독서 방식, 요것만 고쳐도 집안의 어떤 일대 혁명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게 되게 좀 좌절스러운 거거든요.
네.
책을 읽지 않아서 문제인데 읽었는데도 불구하고 결과가 나지 않는다라는 건 정말 좌절스러운 이제 이야기인데, 그럼 왜 도대체 문해력으로 이어지지 않는가?
어쩌란 말입니까? 네.
남는 게 없는 독서를 하기 때문이죠.
아이고, 아이고, 명치 맞았습니다.
네, 결론은.
네. 남는 게 없구나.
근데 왜 남는 게 없냐? 저는 이제 크게 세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그 리딩 자체가 잘못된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아이가 책을 읽는 것처럼 보이지만 딴짓하는 경우도 너무 많고,
머릿속으로, 그죠?
음.
예, 맞아요.
레벨 올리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딴 생각하고 막 그냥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막 폰 봤다가, 사실 이걸 과연 이제 제대로 책을 읽고 있는 과정인가도 의심해 보셔야 되는데, 뿐만이 아니라 단어를 띄엄띄엄, 그러니까 통으로 문장을 읽지 않는 아이도 상당히 많아요. 뿐만이 아니라 읽어도 이제 중심 내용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지엽적인 것만, 그러니까 본인이 꽂히는 것만 거의 발췌하듯이 읽는 아이들도 사실은 많고.
와, 완전 잘못된 발췌네, 이게.
그렇죠. 네.
연결하면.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부분, 죄송합니다.
와.
그러니까라고 이제 반말이 <laughs> 아니.
아, 반말하셨습니까?
친근해서 그런지 말이 약간 좀 짧아졌습니다.
아니, 저 홍대니까 괜찮습니다.
아, 그럼 홍대 바이브로
<laughs>
아니, 너무 옛날 사람들 같아.
술톤이니까. 네,
<laughs>
저는 전혀
아니, 옛날 사람 맞아요.
아, 네.
몰랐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읽는 것 자체에 대한 문제도 있겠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건 조금씩 이제 나아지죠.
네.
조금씩은 나아지는데, 나아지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놔두면 절대 발전이 없는 게 바로 독후에, 그러니까 뭔가를 남기는 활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이를테면 아까 이제 어휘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아이들이 백날 책을 읽고 글을 읽어도 모르는 어휘, 모르는 개념을 계속 지나친다면 과연 그게 자연적으로 습득이 될 것인가?
음, 그렇겠네요.
그렇죠? 물론 이제 일부는 흡수가 되고 일부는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렇게 이해가 되게끔 뭐 내면화가 되겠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음,
고3 아이들한테도 지향, 지향부터 시작을 해서 피상부터 해서 뭐 재고, 제가 이게 딱 외우고 있잖아요.
음,
또 재고하다가 무슨 뜻이야 라고 하면 재고 상품이요? 이렇게 나오는 게 사실은, 그러니까 그러면은 관련된 영어 단어를 공부하기도 사실은 어려운 거죠.
야, 와. 해도 이게 연결이 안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딴소리가 되는 거죠.
네.
근데 그게 바로 책을 읽는 습관에서부터 이제 드러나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뭐가 남기는 활동들을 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게 독후 활동을 막 엄청 강요를 하면 또 이것도 부작용이 심하잖아요.
네.
책을 읽는 것도 싫은데 이런 것까지 시키면 그냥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짧게 짧게라도 뭔가 좀 짚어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뭐 이제 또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 네, 그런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남는 게 없는 그런 읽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죠. 좋아요. 네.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정말 싫어하는 거를 읽히면 이 1번과 2번은 동시에 해당이 되죠.
네. 와우.
그러니까 아이가 정말 관심이 없고 흥미 없는 거를, 그래서 보통 <laughs> 책 좀 읽히세요라고 독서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고 문해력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면 우리 학부모님들은 바로 인터넷 서점을 가시든 뭐 이렇게 오프라인 서점을 가시든 해서 부모가 보기에 되게 교육적인 책을 한 걸 골라서 <laughs> 아이한테 안겨주는.
음, 네. 추천해달라고 막 연락도 많이 오시네요.
예.
맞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아이에서 출발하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질문 많이 받으시잖아요. 꼭 선생님 꼭 이거 읽어야 되는 책 좀 추천해 주세요. 이거 꼭 읽어야 돼요?
네. 상대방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는데,
예.
맞아요. 맞아.
전무한데 갑자기 이렇게 추천해달라고 하면 사실 좀 막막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렇죠.
네.
그리고 저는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려요. 아니, 꼭 읽어야 되는 책은 세상에 없어요.
네.
기독교시면 성경은 읽으셔야 되겠지만, 불자면 불경은 읽으셔야 되겠지만, 아이들 공부하는 데 있어서 근데 그런 외부적 기준이 아니라 아이가 어떤 관심을 갖고, 가뜩이나 읽기 싫어 죽겠는데 아이가 좋아하는 거면 읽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그렇게 출발을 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런 부분까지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좀 적극적으로 아이들이 읽고 1번도 해결되고 2번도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이 생략된 채로 그냥 읽는 과정. 그리고 대부분 아이들한테 책을 읽었는지에 진도 확인만 하시거든요.
음,
음.
그게 또 문제예요. 너 읽었어? 안 읽었어?
네.
어디까지 읽었어?
순간 저한테 그런 줄 알고.
<laughs> 생각하고 계셨구나.
<laughs>
네, 요즘 나 안 읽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거기까지 딱 멈추시니까 아이는 뭐 읽었어. 대충이라도 읽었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이 모든 부분은 조금 더 제가 말씀드린 그런 포인트랑 조금 더 진도가 아니라 내용으로 조금 들어가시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읽어도 문해력으로 이어지지 않는 문제를 해결하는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너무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사실 아까 독후 활동 나왔을 때 아마 밖에서는 과연 소장님이 어떤 독후 활동을 추천하실까를 생각했는데 오히려 이제 역으로 이제 독후 활동을 헤비한 것보다 일단 책 자체를 좀 좋아하는 거 아이로부터 좀 출발을 해서 그 자체 흥미를 붙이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내용적인 거라든지 이런 것까지.
그렇죠. 네네.
네. 제가 좀 맞게 지금 좀 요약하고 있습니까?
아, 너무, 너무 정확합니다. 네.
제가 근데 헛소리 하면 아까처럼 반말을 또 야, 엄마!
네. <laughs>
<laughs> 틀렸잖아!
네, 아유, 네.
<laughs> 저희 너무 좋습니다. 재밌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잘못된 독서 방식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자, 그러면 문해력을 키워주는 이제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아, 네, 연속입니까?
그러니까 제가 좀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연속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독후 활동을 거창하게 하면 부작용이 크거든요.
네. 네.
기본적으로. 너무 많은 걸 시키거나. 그랬을 때 일단 출발점으로 가장 좋은 게 사실은 적을수록 좋아요.
완전 공감합니다.
네, 그냥 여러 가지 이건 학습 심리와도 관계가 있잖아요. 가뜩이나 하기 싫어 죽겠는 걸 뭐 너무 많이 시키는 게 아니라 최소한으로 조금만 시켜서 그냥 며칠만 지나도 어쨌든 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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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완료, 완료.
그쵸.
그러면 그렇죠.
작은 성공. 네.
작은 성취가 자신감을 만드는 거. 근데 이 작은 성취의 마중물이 어떤 게 좋으냐면 질문이죠. 질문.
오, 질문.
네.
네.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질문. 저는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게 아이가 그러니까 이제 질문도 좀 메인 아이디어, 그러니까 보통 주제잖아요. 대의를 묻는 거.
대의파악. 네.
이거는 초등뿐만 아니라 중등뿐만 아니라 수능도 사실은 모든 지문의 유형이 달라도 주제 파악이 기본으로 돼야 되는 게 대부분이죠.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지엽적인 거에 이게 얽매이는 습관이 들면 자기가 꽂히는 것만 읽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질문. 예를 들면 뭐 마이크가 뭐 마이크의 하루에 어떤 일기를 읽었다 그러면 마이크가 왜 거기를 왜 친구 집에 왜 놀러 갔을까?
약간 좀 꿰뚫는 질문이네요.
그렇죠. 그냥 그 질문인 거죠. 그러면 빌린 거를 이렇게 다시 돌려주러 갔다. 이게 사실은 그 전체의 내용의 핵심일 거란 말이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질문 하나만 하더라도 아이가 그냥 뭐 가서 어떻게 놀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아이 머릿속에 항상 이걸 읽고 있는 이 내용의 좀 중심에서는 멀어지지 않는 가장 간단한 질문 하나 정도는 해주시면 그런 거에 생각에 이제 하게 되고, 또 하나는 이런 질문이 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성의 있게 좀 읽으려고 해요. 대답을 못하는 거. 왜냐면 나는 읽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물어보면 질문에 대답을 못하면 안 되니까. 대신에 이제 이걸 평가하듯이 야, 너 이거 뭐 알아 몰라 이게 아니라 그냥 궁금한 거죠. 저는 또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특히나 초등 아이들이라면, 특히나 또 학년이 내려갈수록 좀 제가 이제 다른 방식에서 좀 이렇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아이가 출제자가 되고 엄마나 아빠, 부모님이 오히려 약간 방청객이 되시면 이게 조금 유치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아이들은 유치하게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
야.
또 유치한 게 유치한 게 아니에요. 물어봤을 때 대답하면 와, 그런 것도 알아? 약간 이런 반응이, 고3 지도 많이 해보셨지만 저도 고3 아이들한테 도장도 참 잘했어요.
예.
도장도 찍어주고 스티커도 붙여줘도 좋아하거든요.
의외로 애들이 또 좋아합니다.
좋아요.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칭찬받을 일이 없으니까.
음.
그럼 이게 짠한 이야기죠.
슬프다.
이미 고3 정도 되면 칭찬 못 받은 지가 최소 한 4년 이상은 됐을 거예요.
되게 슬퍼.
<laughs>
그러니까 누군가 칭찬을 해준 적이 없는데 아주 사소한 거 조금 줘놓고 성취를 하면 칭찬을 해주니까 말을 듣고 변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초등 아이들은 말할 것도 없죠. 마중물이 돼준다라는 건 평가를 하거나 뭐 이렇게 아니라 기를 살려준다. 그래서 저는 기 살리는 질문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기가 살릴 수 있도록 쉽게 대답할 수 있지만 중요한 내용도 한 번씩 물어보고, 반대로 역할을 바꿔서 읽고 나서 질문 좀 해볼까 나한테? 그럼 아이는 그런 질문하게 되면 더 진지하게 읽어요. 왜냐하면 내가 출제자가 돼야 되니까.
맞아요.
엄마 틀려야 되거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음,
그랬을 때,
목표가 생기는 거죠.
음,
예, 그 과정 하나하나를 되게 정말 와 재밌다. 어떻게 그런 질문을 해? 이런 마음 하나하나에 아이들이 이제 취미를 붙이고, 어차피 이 시기에 중요한 건 다시 돌아오면 학습 태도, 감정, 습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런 방식으로 가주시면 오히려 그게 하나하나가 쌓이면서 나중에는 뭐 얼마든지 긴 독후 활동도 자연스럽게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지는 거죠.
맞습니다.
예, 시작할 때 가장 간단한 방법은 기살리는 질문을 좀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와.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게 저는 공감을 하는 게, 저도 이제 큰애 이제 영어 이제 5학년, 근데 뭐 엄청 사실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본인은 자기가 잘한다고 믿고 있어요. 자신감과 딱 자만감의 사이에 있는데, 그림책을 밤에 이렇게 잘 때 한 번씩 이렇게 읽어주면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아까 comprehension을 이제 확인을 하는 거잖아요.
좋죠.
그때마다 이제 약간 관통하는 사건, 그래서 얘가 왜 이랬을까? 라고 하면 금방 대답을 뚝뚝 하더라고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잘 읽고 있네요. 네.
사실 이제 의도적으로 중간에 던졌는데, 근데 말씀하신 게 또
음,
역시 이게 통하잖아요.
이렇게, 네,
네.
그치, 그치.
이렇게 나중에 홍대 남아 계시면 제가 <laughs>
네, 아, 역시. <laughs>
아, 옛날 사람들.
옛날이라뇨? 저희가 같은
네.
아니 뭐
시대를.
인가, 네.
아니신가 봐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문해력 키워주는 가장 간단한 방법까지 말씀해 주셨고, 자, 그러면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문해력 향상 습관 만들기. 요거는 드디어.
네, 제가 할게요. 네네.
네. 네.
<laughs> 일부에 저희가 문해력이 필요한 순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모든 순간이 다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네. 그때 제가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네, 그랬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실제 공부할 때, 학교에서 수업 들을 때, 이럴 때 제외하고 일상생활에서도 문해력을 이제 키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나게 돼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책에서 여러 가지를 이제 언급하긴 했는데, 가정통신문이라던가 아니면 전단지라던가 신문기사라던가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가정통신문이야 요즘 앱으로 다 오기도 하고 애들이 직접적으로 보지 못하는 환경이 되기도 해서 좀 의도적인 노력들이 필요하시다면, 저는 전단지, 근데 전단지도 요즘 또 많이 안 한다고 하면 인터넷에서 뭔가라도 구매하려고 보면 온갖 사이트들의 각종 광고 문구들을 보게 되잖아요.
그렇죠. 텍스트 엄청 많죠.
네.
그죠?
근데 그것들도 어른들조차도 자세하게 읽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일단 자기가 필요하면 읽을 수밖에 없어요. 아이들도 그런 연습을 계기 삼아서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격 비교를 해서 사야 된다.
네.
아니면 이거를 하려면 반드시 해야 되는 무슨 전제 조건들이 있다. 게임 같은 거 더 선생님도 잘 아시겠지만, 네, 아이들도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너무 좋아합니다. 네. 그렇죠.
그랬을 때 뭔가 내가 이거를 이제 깨려면, 미션을 깨려면 뭐를 만족시켜야 내가 그걸 할 수 있다라는 걸 아이들이 자세히 읽거든요.
음,
그런 거부터 이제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읽기 연습들을 많이 시켜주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과정 중에 읽고 집중하는 거, 그리고 그 안에 분명히 어른들의 용어로 많이 쓰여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모르는 어휘들도 많이 나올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인지 그때그때 궁금하면 부모님한테 물어볼 수도 있고 본인이 이제 사전에서 찾아볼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자주 보게 되는 그런 어휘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면 이게 이제 책 읽을 때도 분명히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테고 학교 수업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특히 이제 사회 같은 경우에는 일상적인 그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보통 학부모님들이 사회 과학 용어들은 조금 신경 써서 많이 학습을 시키시는 것 같은데, 그럴 때 이제 아예 앉혀놓고 오늘부터 사회 과학 용어들을 공부해보자, 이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그런 상황들을 많이 접하게 되면 저절로 얻게 되는 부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수학이다 보니까 이제 지도 읽는 거에 대해서도 아이들이 좀 많이 훈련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지도, 수학에 지도가 있었나?
네. 그러니까 <laughs> 확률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데 네네네.
가물가물하네. 네. 아, 옛날 사람이라서. 네.
경우의 수 이럴 때 많이 나오는데, 어쨌든 아이들이 지도를 읽는 것도, 저는 지도를 읽는 것도 문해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어른이 돼서도 물론 내비게이션 다 있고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 이제 여기 찾아올 때도 카카오 맵 보고 어떻게 와가지고 주차를 못 해요 뭐 이런 걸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이제 문제 해결력 같은 것들도 분명히 지도를 읽는 연습들을 하면서 키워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간단하게 우리 집 주변에 어떤 장소를 가기 위해서 찾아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가족들끼리 어떤 여행지를 가게 될 때도 네, 아이들이 이런 것들을 좀 주체적으로 뭔가를 계획을 세우는 환경들을 만들어 주시면 이게 진짜 산 교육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기 하나 더 덧붙이고 싶은 거는 이제 요즘 또 너무 이런 시국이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뭔가 이제 사건이 터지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네, 뭐 코로나 용어들 웬만한 거 다 <laughs> 아는 뭐 이런 분위기가 되는 것처럼 예전에는 뭐 이제 실시간 검색어도 떠서 모든 국민들이 다 이제 뭔가를 알고 이랬던 시절인데 어찌됐든 이런 환경 속에서도 이제 그렇게 중간중간에 뭔가 이슈가 되는 그런 단어들을 알게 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얼마 전은 아니죠. 꽤 이슈가 됐던 것 중에 무슨 그 쉬는 날, 그 뭐죠? 갑자기 용어 생각이 안 나요.
대체공유?
네, 네, 대체공휴일.
야, 드디어 옛날 분이 한 건 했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다 비슷한 또래 같은데.
네.
<laughs>
<laughs> 대체공휴일이 뭐 3일이다, 4일이다 이런 얘기 하면서 사흘, 나흘 아시죠?
아, 사흘날 모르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 몰라서 그거 인터넷에서 엄청 많이 검색을 한 그런 케이스들이 뉴스에도 나오고 막 했었잖아요.
아, 충격이다.
이제 네, 이런 것들이 일상에서 배우는 이제 문해력 중에 하나라고 보는 거죠.
네.
그래서 평소에 아이가 이제 책 읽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문제 푸는 것도 좋아요. 뭐 이것저것 다 좋지만 일상생활에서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문해력적인 요소들, 문해력을 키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이제 아이들한테 노출시켜 주시고 그런 게 다 학습적인 도구가 된다는 걸 좀 인식을 하신다면 아이들이 뭐 저절로 키워지지는 않겠지만 반복적인 노출에 의해서 네, 분명히 이제 성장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품을 자꾸 들이다 보면, 네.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일깨워 드리고 싶어서 그 책에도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일단 그리고 또 자세한 내용은 여기 책에 또 굉장히 좀 잘 나와 있으니까 좀 전에 이야기 포함해서 또 자세하게 또 서술이 돼 있으니까 꼭 한번 책 초등 국영수 문해력, 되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네. 네.
국영수 문해력이라는 거. 네, 이렇게 또 구체적으로 강론을 다뤄주셨는데 여행 부분 진짜 공감을 하고요.
네. 음.
예, 저희 집도 이제 계획 애들 세울 때 딱 동참을 하고, 아, 돈은 지가 내야 되는 되게 뭔가 좀 <laughs> 불공정한 것 같긴 한데 <laughs> 여튼 애들을 좀 그렇게 이렇게 포함시켜서 참여시켜서 가는 거는 애들이 좀 주체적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문해력을 책만 이제 읽었을 때 뭔가 좀 잘 안 될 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원인 분석부터 해가지고 또 이렇게 깊게 한번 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요대로 그냥 가시면 좀 우리 실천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이렇게 노하우를 주시는 게 좀 좀 덜 아쉽지 않을까 생각해서 4편을 또 이렇게 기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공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여기 교집합 스튜디오에도 또 이 훌륭하신 또 이렇게 <laughs> 부부 전문가께서 <laughs> 너무 금슬 좋게, 이렇게 또 운영하고 계시니까 꼭 방문하셔서 구독, 좋아요, 콘텐츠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 웃으시죠? <laughs> 이 포인트에서? <laughs> 네. 네.
저희 4편에서 진짜 문해력을 키우는 66일 습관 만들기, 엄청난 주제입니다. 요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tay tuned!